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공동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만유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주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반만년 역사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 저희가 당한 영적, 경제적, 안보적, 도덕적 위기 가운데 저희를 돌아, 돌아보아 주옵소서. 이 위기를 극복할 힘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고백하오니 저희의 마음이 겸비하여 주의 얼굴을 찾도록 도우시고 국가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나라를 경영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예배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좀 더 모일 수 있는 여건을 허락하시고 만나지 못할 때라도 마음만은 서로를 향한 사랑과 관심, 그리고 기도가 더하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 가운데 힘있게 임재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시고 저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저희에게 선물로 주신 다음 세대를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교육이 우상처럼 변해버린 이 시대 속에 우리 자녀들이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지도해 주옵소서. 샘물의 가정들마다 가정예배가 드려지게 하시고 하나님만 섬기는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혼 구원하고 제자 삼는 목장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브이아이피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마음에 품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전보다 더 간절히 기도하면서 지속적으로 기도응답을 경험하는 목장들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돌보고 섬기는 목자님들을 영육간에 강건하게 지켜주옵소서. 선교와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온 세계의 선교지들 가운데 역사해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선교 사역이 위축되거나 선교사들의 활동이 제약되지 않도록 도우시고, 이런 염려되는 상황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이 참으로 살아계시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나타내 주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각지에 흩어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사랑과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어렵고 힘든 때에라도 우리의 산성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위로를 얻게 하시고 위기를 극복할 지혜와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히 건강이 좋지 않은 시니어 성도들을 찾아가 주셔서 치유의 은혜와 하늘의 평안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아멘. 오늘은 예배를 예배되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혹시 이천십구 년 송구영신 예배 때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담임 목사님께서 떠나라 라는 제목으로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때 마지막 대지가 바로 예배하라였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천이십 년 예배는 새롭게 되는 예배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난 뒤 신천지 확진자를 통해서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퍼져갔습니다. 수많은 확진자가 생기면서 전례 없는 온라인 예배가 한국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예배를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분들도 계셨지만 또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계셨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쩌면 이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새롭게 하신다, 우리의 예배를 갱신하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배다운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기 원하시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에서 예레미야가 설교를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로 치면 예배당에서, 교회 공간에서 설교자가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습니까? 바로 예배드리는 성전이 실로와 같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실로라고 하는 장소는 왕정 시대 이전에는 중앙성소였지만 후에 여호와의 영광이 떠난 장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성전이 실로와 같이 되어, 되겠다 하시는 것은 예배드리는 그 장소에 하나님의 영광이 떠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입니까? 여러분, 이 비참한 상황을 알리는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코로나 시대의 이 본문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습니까? 저는 우리의 예배가 예배다운 예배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예배가 참된 예배가 되기 위해서 어떤 예배가 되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회개가 있는 예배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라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여러분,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회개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회개를 하게 되면 그분께서 내리시겠다고 한 재앙을 거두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도 뜻을 돌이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회개의 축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 예배 드릴 때 한 주간 지었던 죄에 대해서 고백하는 참회의 기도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사죄 선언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매주 이렇게 사죄 선언을 받는데 여전히 반복해서 동일한 죄악을 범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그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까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서 완벽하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반복되는 죄악을 기뻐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회개와 후회는 다릅니다. 후회는 마음으로는 뉘우치지만 삶에 돌이킴이 없습니다. 그러나 회개는 마음과 삶이 백팔십 도 하나님께로 향하여 돌아서게 됩니다. 이런 진정한 회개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샘물의 예배가 회개가 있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는 바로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사실 회개와 삶의 순종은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부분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회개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삶의 순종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앞부분이 소극적 측면이 있다면 뒤에 나오는 삶의 순종은 보다 더 적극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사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에 이어서 이어지는 두 번째 성전 설교입니다.
방금 읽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와 유사한 표현이 예레미야 칠 장 삼 절에도 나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바로 그 다음 구절인 예레미야 칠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이 바로 이웃들 사이에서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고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고 사회적 약자들을 압제하지 않으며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않는 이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바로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입니다. 성전에서만 혹은 예배당에서만 예배자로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샘물의 예배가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일과 우리 주중의 일상의 삶이 분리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 우리가 드려야 되는 예배는 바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입니다. 예배의 모든 시간과 순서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배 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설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설교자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은 설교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설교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자가 설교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바로 설교자입니다. 그래서 설교자는 청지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위탁받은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만을 증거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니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예레미야가 가감없이 선포합니다. 예레미야가 전한 메시지는 어떤 메시지였습니까? 앞서 살펴봤듯이 악한 길에서 돌이키라 라고 하는 회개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이 실로같이 될 것이라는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예레미야를 붙잡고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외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주위로 몰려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물러서지 않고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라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구절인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여러분, 예레미야가 왜 사람들이 듣기 불편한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까? 그의 성격이 괴팍해서입니까? 아니면 사람들을 사랑하지 않아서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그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설교자의 사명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 중에 하나님의 바른 말씀이 선포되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설교자들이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잘 증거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배가 예배다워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가 예배다워지기 위해서 어떤 예배가 되어야 됩니까? 첫째, 회개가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입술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삶의 돌이킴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예배당에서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설교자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증거해야 하고 청중들은 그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해야 됩니다. 샘물의 예배가 예배되기 위해서 회개가 있는 예배, 삶의 순종이 있는 예배, 하나님께 받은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대에 샘물의 예배가 더욱 예배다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